놀랍지? 찾았네?
나랑 한번 싸워주면은 안 잡아먹지.
도망가면 안 될 거야. 죽여버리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잠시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재미없는 걸.
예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두 번째가 더 쉽지라도 물속에서 숨은 못 쉬지.
빈틈투성이네요.
찾았네?
이쪽입니다.
어, 이거를 안 치네.
볼까?
그 떨어지지 않겠어.
끈적거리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로우 Q 맞는 것 같죠?
응?
하는 게, 하는 걸 보니까 사람들이.
자, 뭐가 들었나?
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소이치도 low Q 하는 애 맞는 것 같고요. 머리 안 만들어도 되겠네 이러면?
아하.
신발이 없네요 이 친구.
찾았다. 놀랍지? 들어갈게. 아하. 너네 거기 있었구나.
잘 겁니다.
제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.
여기까지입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번째가 더 신이기도 말이야.
어, 열에 하나였는데 미쳤네. 일 초.
누가 걸릴까? 어떤 멍청이가 걸려줄까? 좀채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.
헤르메스 좋지.
나 이제 지루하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유키끼리 싸우고 있네요.
찾았네? 아하.
빈틈투성이네요.
찾았다! 놀랍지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너 해치울 수 있다니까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아직 멀었어.
아...
볼까? 이런, 이미 망가졌다.
오늘 손이 덜 풀렸구만.
이쪽입니다. 잠깐이면 충분합니다.
재미없는 걸.
아하, 찾았다!
빈틈투성이에요.
시작할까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다들 어디로 흩어졌을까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싸가지 없는 새끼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존나 도망치네 진짜.
이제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.
깃털도 못 구했죠. 아, 용해도 못, 아, 깃털 구할 수 있겠다 이제.
차라리 여기 지키고 앉아서 아무도 못 나가게 할까?
트럭 뒤에 숨어 있을까? 여기 숨어 있을까? 온다 온다 온다. 차원우 냄새 맡았는데?
어허, 그럴듯하지.
아, 썼는데 왜 이래?
멋진 가죽이 잔뜩 살았으려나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알을 썼는데 말이야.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.
아까 뭔가 반응이 약간 느려졌지? 컴 내가 내가 느려진 게 아니라 약간 게임 클릭 후 나오는 반응이 좀 느려진 느낌?
편한 걸 남겨뒀길 바라. 어허, 너네 거기 있었구나.
음. 현우가 이기나?
아하, 찾았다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.
재밌어, 재밌어. 꼭 숨어라.
아니지? 어.
아하!
희망 있잖아 솔직히.
네, 거기 있었구나.
한 번만 밀면.
다들 어디로 흩어졌을까?
이겼다.
이거 엄청 아플 거야.
<laughs> <laughs> 어, 다 밟고 다녀, 왜?
다들 어디로 흩어졌을까? <laughs>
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되었습니다. 더 이상 안전한 지역이 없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뭐지? 피가 안 달았네?
누군가가 생존자의 절반을 학살했습니다.
공격하신 거 맞나요? 도끼, 도제가 도끼제키죠.
도망가면 안 돼. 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하늘은 나에게 잘가. 아예 어디 갔냐? 아, 잡고 싶은데? 야, 로지! 나랑 싸우자. 로지 분홍신. 안 때릴 걸 알기에.
아하. 찾았다. 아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두 번째가 더 쉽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분홍신 내꺼.
일이든 말이야.
누군가가
음, 다행이네요. 점프가 다 맞았고, 어, 상대 W도 이제 안 맞았고, 다행입니다.
아하.
가요.
아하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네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나는
엄청 아플 거야.
패시브란 게 있단다.
찾았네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몰랐겠지만 나에겐
몇 명째지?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패시브란 게 있단다. 놀랐지?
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.
연쇄 처치 중입니다. 트랩이 엄청 많은 건 알겠지?
이런, 이미 망가졌잖아. 재미없는 걸.
나 죽었다 이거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와, 이게 Q가 안 맞네.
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그렇지? 벌써 끝났어? 좀 더.
근데 어떻게 이겼죠? 어떻게 이기기 미가빨로 이겼지.